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오늘 본문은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이 시편 백이십육 편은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포로 생활 칠십 년을 마치고 아, 그 해방의 감격을 어, 기쁨으로 노래하고 이 구원 사건에 대해서 찬양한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이 예배드리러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이 찬송을 했습니다. 어, 이 말씀은 시편은 그들의 해방의 노래요 구원의 찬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영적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생활에서 해방된 그 사건이 바로 어, 인류의 구속 사건을 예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벨론으로부터 해방된 것은 죄로부터 해방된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시편 백이십육 편은 바로 농부로 우리 인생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 농부가 봄에 씨를 뿌리는 것, 가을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기 위함이라는 것. 그래서 울면서 씨를 뿌리면 분명히 기쁨으로 거둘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 농부의 인생 한참 어, 이제 장마에 접어들고 또 이 곡식을 영글도록 하기 위해서 또 추수를 위해서 아, 많은 수량이 필요한 때에 이렇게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상황에서 농부의 인생들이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어떤 수고와 어떤 노력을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시편 기자는 어, 씨를 뿌리는데 눈물을 흘리며 또는 울며라는 표현을 이렇게 씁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땀도 눈물도 없으면서 소득이 풍성해지기를 염원하는 것과는 달리 어, 우리 성도들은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담에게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고 하셨고 네가 그 얼굴에 땀이 흘러야 식물을 먹으리라고 했습니다. 농부가 눈물 흘리지 아니하면 결단코 기쁨으로 그 단을 가져올 수 없다는 것이지요. 우리 인생에서 소중한 액체가 있다. 보통 철학자들이나 어, 문필가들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베이컨 같은 경우는 초목은 이슬로 자라고 인생은 영혼의 눈물로 자란다고 했었고, 시인 무어는 메마른 눈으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에게 눈물이 인색해서는 아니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회개의 눈물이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면류관은 오늘 본문처럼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리는 농부에게 주어지는 것일 것입니다. 눈물은 경우에 따라서 진실 또는 사랑을 뜻하기도 하고 정성을 말하기도 합니다. 기쁨의 단을 거두기 원한다면 눈물을 흘려야 될 것이라는 것이죠. 이 땀 흘림과 눈물과 이런 수고와 애씀을 다 통칭적으로 통합해서 표현한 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눈물 흘리며 또는 울며 씨를 뿌리는 그것이 곧 쉽지 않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사 속에서 바로 이것을 체험을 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그곳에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그 눈물로 마침내 기쁨의 단을 거두고 해방의 노래를 부를 수 있었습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바벨론 강변 거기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또 느헤미야는 그 예루살렘 소식을 듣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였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눈물은 조국 이스라엘을 위한 눈물이었습니다. 선지자 에스겔, 다니엘 또는 예레미야도 바로 이 조국의 미래를 바라보며 안타까움 속에서 눈물 흘렸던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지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기자가 노래했던 것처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일이 쉽지 아니합니다. 어, 정말 배고픔도 참아야 되기도 하고 또 고난과 환난도 겪어야 되고 자연환경의 어려움도 극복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런 차원에서 오늘 우리의 삶에도 비바람 폭풍우가 휘몰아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고난 때마다 곤고한 때마다 농부는 밭에 나가야 하고 씨를 뿌리는 것을 돌보아야 합니다. 씨 뿌리는 농부 인생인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일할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하며 기도하며 찬송하며 참으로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림으로 우리의 본분을 다할 수 있는 이것이 또한 하늘의 보물을 쌓는 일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갈라디아 육 장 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그랬습니다. 씨 뿌는 일이 매우 소중합니다. 그런데 이 뿌린 씨를 잘 돌보아야 되는 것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좋은 씨를 뿌려서 돌봄으로 말미암아서 좋은 열매, 많은 결실을 맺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 자연 법칙은 바로 이 좋은 씨를 뿌려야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인데 이것도 영적인 법칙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보통 세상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행복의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행복의 씨를 뿌려야 하고 화목의 열매를 원하면 화목의 씨를 뿌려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행복의 열매를 원하면서 불행의 씨를 뿌리고 화목의 열매를 맺기 원하면서도 불화를 뿌린다, 이렇게 말합니다. 봄이 되면 농부들이 씨 뿌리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추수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농부가 다 풍성한 추수를 하게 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심는 대로 거두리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어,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주님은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를 통해서 아무리 많은 추수가 있을지라도 그 영혼의 온전함과 하나님 앞에서 어, 정결함과 거룩함 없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이 정말 심판을 생각하게 됩니다. 농부처럼 힘써서 어, 씨를 뿌려야 되는 것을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영혼의 구령을 위해서도 우리가 씨를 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 심판이 있기 때문인데 심판이 기다리고 있으면 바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 절 보니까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삶에 귀한 열매가 필요한데 어, 그저 농작물의 수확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수확도 중요한데 인생의 수확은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주의 뜻을 이루는 것과 주님이 기뻐하시는 영혼 구령과 관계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결실로서 참으로 생명을 구령하는 일, 복음을 전도하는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다. 심판이 앞두고 있으므로 결실하지 못하는 이 나무마다 찍혀서 불에 던지우는 심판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눈물 흘리며라는 이 말 표현 속에서는 정성을 다한다 또는 최선을 다한다는 의미가 있는데 이 전도와 영혼 구령을 위해서 우리는 사실 이 농부가 밭에서 수고하는 것만큼이나 영혼 수확을 위해서 힘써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열심히 가꾸지 않으면 농사가 이 허탕이 되는 것처럼 잡초가 무성한 것을 뽑지 아니하면 이 온전한 결실이 있지 못하는 것처럼 기쁨으로 단을 거두려면 수고해야 된다는 것이죠. 가정에서도 자녀들에게 참으로 선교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겠고, 교회 공동체 안에도 참으로 초신자들에게 정말 그들이 바로 양육되며 믿음의 이 바른 노선에 설 수 있도록 가르치고 또 인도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씨 뿌릴 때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어, 결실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저 씨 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뿌리고 돌보는 것입니다. 울면서 땀을 흘리면서 이 귀한 사역에 동참하게 될 때 결론은 하나님께서 맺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백성을 작정하신 대로 구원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고 말씀하신 것을 생각해 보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영혼 구령을 위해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일에 열심을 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농부 인생은 기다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사에 심을 때가 있고 거둘 때가 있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거둘 때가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계는 바로 하나님께서 추수를 위해서 준비한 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주의 백성이며 또한 그의 농부요. 우리의 인생의 날이 길지 않다는 것을 생각을 하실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고 했는데 참으로 어, 이때에 우리가 씨 뿌리는 농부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수고한 모든 것이 헛되이 돌아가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것은 하늘에 쌓는 보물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는 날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 눈물 흘리며 이 복음의 씨앗을 열심으로 뿌리고 가꾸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참으로 주님 앞에서 생명의 면류관 받기에 부족함 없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씨 뿌리는 자가 참으로 울면서 수고하고 애쓴 것에 대한 결과를 우리 하나님께서 결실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을 봅니다. 울며 씨를 뿌리는 자가 참으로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라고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씨를 뿌리는 자들 되게 하시고 그 수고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그 응답을 기대하고 또는 이게 소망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잘하였다 칭찬하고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큰 일을 맡기시며 큰 축복으로 함께 하실 주님을 소망하며 나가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